자, 철원 주상전, 주상절리길 왔습니다. 주상절리길 입장합니다.
이게 약간 살얼음하고서 좀 조심하라고.
자, 주상전. 응. 자, 이거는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 다리입니다.
어, 미끄럽다.
미끄러?
미끄러워. 여기
오이씨, 올라가 볼까?
한번 올라갔다 와.
아, 여기는 이제, 아, 만들고 있는 거잖아.
잠겼어.
아, 좀 미끄럽네.
어, 여기 되게 조심해야 돼. 나무는 미끄럽고. 어, 살얼음이 있어갖고.
스틱 있어야 되나? 자, 잔도를 시작합니다. 이 살얼음이 살짝 얼어가지고 지금 미끄러, 약간 미끄러워요. 근데 요거, 요거 가운데 이 부분은 안 미끄럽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그걸 해놓은 것 같아요. 음. 자, 이 다리가 건너가는 다리인데 흔들 저기 같아요. 내년에 완공된답니다. 우리 본지는 이월 달에 오니까 잘하면 걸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 여기 어, 여기 계단
미끄러워요. 장난 아니에요. 살짝.
굉장히 위험하네. 근데 계단 내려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 데크가 생각보다 위험합니다. 아, 예전에 래프팅 왔을 때하고 또 다른 느낌입니다. 자, 중간 지점에 화장실 하나 있고요. 저, 저 위에가 뭔데 저렇게 데크가 식당 데크고 같고, 저 건너편에 있는 길은 이게 다닐 수 있는 게 그냥 저기는 유료가 아니고 무료 같고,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이런 휴식터가 있습니다. 보시면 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이렇게 어, 다리가 이렇게 이제 직원들 쉬는 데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이제 바위들 봐. 오랜 세월 깎여가지고.
왼쪽에 바위가
그러니까,
뭐 조형물 같아.
응.
야, 저 밑에서 도시락 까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저, 저기 앉아갖고.
못 내려가. 그러니까 못, 못 내려가게 하잖아. 와씨, 어우, 불안해. 미끄러질 것 같아.
불안불안해 지금.
그러니까.
찰카.
어, 여기, 여기, 여기 뚫렸네.
여기도 미끄러?
어, 아니, 미끄러운 게 아니고 뚫렸어.
뚫렸다고?
어, 밑에 아찔하, 아찔하다고.
근데 뚫린 거 뭘 핫질이야
밑에 봐봐.
뭘 핫질해.
나 이거도 더 높은 데도 가봤는데 이거, 어우씨.
나는 고소공포증이 없어가지고.
나는 있는데 그냥 가.
그럼 없는 거지 뭘.
아, 무서워, 무섭기는. 어우씨. 주상절리. 근데 겨울인데도 물이 꽤 있네.
어?
물이 꽤 많아.
어, 여기, 여기.
아, 이 사이에 고드름이 미끄러. 여기가 완전 그늘이라. 그늘이라 더 심하네. 지, 지금 저 사이드 가쪽의 모양이 주상절리입니다. 저런 걸 주상절리라고 하는데, 좀 특히 유리라.
네, 조심해야 돼. 예. 그래서 우리가 웬만하면은 안 넣어드리는데
그러니까 야, 반대쪽에도 저기가 성에 끼어가지고.
이게 물 위에 떠 있어서 그래요.
음. 아, 이게
돌미역 같다.
아, 아, 이 끼 이게 안 보이니까 덜, 덜 무섭긴 하다. 음.
어우, 여기 보니까 아찔하구나.
그러니까 여기 데크 구간은 미끄러운데 오히려 이 철로 된 데는 미끄럽지 않습니다. 아주 좋아요, 다니기가. 야, 여기 점프 장소네, 여기는.
야, 그러네.
예전에 여기서 점프했나 우리가?
저기서 내려갖고 점프하러 가겠네.
그러니까 그거 같은데, 점프했던 거. 만약에 이 코스가 맞다 그러면,
아, 진짜 강이 깊어서 래프팅해도 되겠네, 진짜.
음, 아니야, 생각보다 안, 안 깊어.
여기도 점프 장소인데?
음. 뭐, 여, 여름, 뭐, 봄, 뭐 해도. 이게, 그때 겨울, 겨울에 오면 겨울에 대한 그 어떤 맛이 있어.
그럼요.
여기 씨앗 올라가서 다 잘라버렸네. 여기, 응, 시, 시, 씨앗 확보하려고.
있어? 옆에 보고 있어.
여기 잘 만들어놨네. 중간중간 쉬는 공간을 많이 만들어놔가지고 좋네요. 화장실도 있고.
저게 순담이구나.
응?
저걸 순담이라고 하나 보다.
아, 저거, 저거.
응.
야, 좀 층층이 바위가. 자, 이 소나무 옆길로 해서. 아, 어, 진짜 잔도네. 그 중국의 유명한 산들 가면 황산도 그렇지만 저런 잔도가 있거든. 저게 이제 오리지널 잔도입니다. 자, 보시면 벽 쪽에 있는 게 오리지널 잔도입니다. 오리지널, 오리지널 잔도를 한번 구경해 보시기. 자, 벽을 뚫어서 중국 애들은 벽에들 뚫어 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어 기둥을 넣어서 이렇게 만드는데 우리는 붙였습니다. 옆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어, 그래도 밑에가 뻥 뚫렸습니다. 한 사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보세요. 이거 소나무. 아, 한 사십 미터 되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어, 출렁다리, 화강암교. 아, 거의 한 오륙백 미터 남은 것 같은데. 자, 출렁다리를 걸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흔들리지는 않습니다. 워낙 튼튼하게 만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많이 흔들리질 않네요. 어, 저쪽에서 사람들이 꽤 오네. 어, 이른 아침인데 추운데 평일이고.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아, 이쪽에서 사람들이 많이 오네. 순담 쪽에서.
오, 야, 씨, 소리가. 자, 현수교처럼 저렇게 막, 저기, 박아가지고 해놨네. 아. 자, 이런, 이런 다리를 몇 개를 보는 거야? 보셨습니까? 이게 지금 이 정도 높이입니다. 이 정도. 아, 이게 아까 순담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일찍 오셨네.
응, 예. 어, 여기 미끄럽다. 자, 아, 저기 물 윗길 출발점입니다. 아, 저희는 일단 저 순담에서 이 고석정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가 안 뚫려 있어서 지금 승일교에서 다시 연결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화장실 있고요. 주차도 할 수 있고요. 화장실, 매표소는 가다 보면 있답니다. 어, 지금 다음 주쯤에는 다 뚫린다니까 바로 순담 쪽에서 연결됩니다. 지금 저희가 좀 헷갈렸는데 연결이 안 돼서 여긴 트레킹, 트레킹 길이고, 저 밑에 다리 밑에 보시면 순담에서 오는, 순담에서부터 오는 그 부표교가 있습니다. 저게 이렇게 연결해서 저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가는, 네, 건너서 저기 지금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면 매표소가 있답니다.
저기 수술이 없더니 맨날 이런 것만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시작인가 봅니다.
가자.
승일교에서 열려있는 구간입니다. 여기가 일단 승일교 출발을 해보는데 걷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아, 이거 짜 맞추는 거네. 플라스틱을 짜 맞추는 거야.
야, 이거
일로 보이는
저기서 또 부표를 놨네. 여기는 안 나지. 중간 안 났잖아 지금.
여기는 요 길로 길로 뺐네.
어, 어. 자, 물 윗길로 접어들었는데 이게 한 오 킬로미터가 쭉 이것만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느낌상. 지금 이쪽에는 다 된, 된 거라고 했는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사이드로 가다가 또 이쪽 빠, 저기 이런 윗길, 물 윗길로 가고 그런 게 반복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맵에서 얘기하는 거는 여기는 좀 수심이 낮기 때문에 이게 했는데 저 하류 쪽에는 수심이 깊어 가지고 아직 못하고 이번 주에 작업해서 다음 주쯤에 개통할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 저는 이 이런 길만 한 사, 오 킬로미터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더 가보면 알겠지만은 그런 건 중간중간에 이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중간중간에 이런 길도 같이 연결됩니다.
뭐야, 고양이 먹는 거 가지고 가더라고. 그런 거 있잖아. 그걸 사가지고 갔어. 응. 사가지고 갔더니 있더라고.
그러니까 부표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거 엄청 잘 먹는 거야.
부표 걷다가 일반 길 걷다가 이렇게 합니다.
그래 어디다 뭐 어휴 몇 안 보이더니 나와 있네. 그래서 밥을 밥을
자, 여기 좀 길게 났네. 여기, 여기, 여긴 깊다.
여기 물살 세다.
어, 물살 세고 깊어. 야, 이거 이게 마당바위인가? 아닌가? 더 가야 되나?
아직 아닐걸요?
더 가야 돼?
네. 저까지 돼 있네.
어, 여기, 여기, 여긴 좀 길다.
어우, 발 신기하다.
어, 이거 무슨 위험하다, 물 자체에서.
물살이 얼마나 세냐.
음. 자, 여기가 <laughs> 자, 여기가 마당바위입니다.
진짜고 어우.
마당바위. 으. 이 저게 저게 마당바위 같아. 이거 미끄러, 조심해. 어휴, 중간에 조금 더 뚫렸다. 아, 이게 마당바위라고?
저기 있다. 저기 아까 그 얘기한 다리.
아, 이거 가지 말라고.
이것도 카페, 이것도 카페야?
응. 어우, 이뻐, 카페가.
어이씨.
사 층짜리야 저거. 어, 저거.
어, 저건 보통 건물이 아닌데.
식당에서 개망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그러게, 저, 저게
불 다 켜있는 거 사람 많나 보다. 자, 부표를 더 건너봅니다. 저기에 은하수교랍니다. 은하수교. 보이시죠? 은하수교. 이거 아까는 네 개짜리인데 이거 세 개짜리 같다? 다 세 개짜리였나? 맞죠? 아까, 아까는,
그러니까 그 못 가게 했던데 이거 깔려있네.
예, 근데 아까 중간에 네 개짜리인데 이거 세 개짜리 같은데? 또 좁아. 은하수교고, 이거 저게 해, 횃불 전망대. 횃불 전망대. 어. 예, 횃불 전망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야, 햇빛에. 올라가는 길은 저쪽에 있긴 한데, 올라갔다 와도 되긴 되겠다. 지금 저 전망대를 갔다 와도 되긴 되는 것 같긴 해요. 일단 저 횃불 전망대 앞에 내려왔는데, 여기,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쭉 갑니다. 원래 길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한번 저쪽 가서 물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하이라이트 공원인가? 그냥 한번, 한번 물어보고. 아, 저희가 여기서 은하수교를 건너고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가능하다고 하니까.
우리 상품권 있으니까 오천 원 내는 거지.
어, 저 횃불
씨, 그래도 비싸다.
어, 그러니까.
장면 있다.
돈을 쓰게끔
와.
근데,
그러니까 저
쓰게끔 만들어 놓고.
근데 오천 원은 비싸잖아.
양반들은, 저 양반들 저 카페 있는 이유가 있네. 여기다 주차해놓고 요것만 구경하러 온 거야, 햇빛.
아,
한번 건너가봐.
근데
너무 이천 원이야, 만 원이야, 내 돈 주고.
<laughs> 갔다 올까?
아, 너무하네.
아니, 우리는 괜찮아.
그럼 저 위에서 표 끊을 거 아니에요?
와, 여기 높다. 확실히 높으니까 타격감이 있네. 어? 어, 저 형님 겁도 없어. 아, 진짜 오싹한데? 와, 못 가겠어. 어, 못 가겠어. 송대소가 삼백 미터라고 그랬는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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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여기를 송대소라고. 아, 소, 밑에 그 깊은 곳을 소라고 그러지.
바닥이 보이는데?
그러게 말이야. 어, 이거 봐. <laughs> 밑에 이게 떨어졌네.
아, 이것도 주상절리네.
이거는 거꾸로 서 있는 주상절리다.
어, 이게
아, 이게 여기 이걸 얘기하는가 보다. 여기가.
어디요?
여기 전체적으로 여기 해가지고 소, 소, 송대소. 자, 이게 송대소입니다. 이게 주상절리. 몇인가요? 이 구간이 여기 하이라이트 구간이네.
그러니까 에코스 안 올 수가 없는데? 와야 되네.
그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를 이거 보러 오는 거네. 네?
저게 금, 금색 칠해놓은 거야.
어우, 멋있다.
사, 오 킬로미터를 이거 보러 온 것 같아. 그지? 이게 마지막이고 마지막 하이라이트다. 저게 태봉대교인가 보다. 자, 태병, 태봉대교 밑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거의 마무리되는 단계입니다. 여기가 아마 물, 물길 위로는 마지막 같아요. 마지막, 마지막 매표소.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됩니다. 이제 식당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디쯤인지 모르겠는데 저쪽 어디, 저쪽 어디 같은데. 이게 아까 그게 마지막인 줄 알았더니 이게 마지막 편이에요. 저기가 우리가 가려고 했던 식당도 있고. 매운탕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마지막, 어, 삼각형 푸던 것도 크네. 멋있네. 사진보다 훨씬 크다, 넓다. 그래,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는. 자, 포토존을 가보겠습니다. 아저씨가 이거 난간 잡지 말라 그랬으니까 우리는 인증샷 안 찍기 때문에 그냥 멀리서만 보겠습니다. 저희가 식당을 지금 어디 갈지 모르겠네.